닥터 김민경의 치마 속 이야기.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김민경입니다. 닥터 김민경의 치마 속 이야기. 우리가 남편분 또는 파트너 몰래 정말 질 상태를 좀 건강하게 또 더 타이트닝 시키고 조이고 싶을 때 하고 싶은 시술 중에 하나가 질필러인데요. 오늘은 이 질필러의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고 각각의 특성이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네, 우선 제 앞에서 볼륨을 만들어 드리는 대표적인 질필러 세 가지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병원에서 이제 주로 많이 쓰는 이제 윙크필 헤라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원더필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콜라겐 주사가 있고, 그다음에 브이필이라고 하는 히알루론산 필러, 이렇게 오늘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윙크필 헤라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질 이완에 일시적으로 개선에 도움을 준다라고 인증이 되어 있는 필러입니다. 그래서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개봉을 제가 못하네요. 굉장히 단단하게 붙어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힘들게 떼주시는 줄 제가 몰랐네요. 이렇게 윙크필 헤라는요, 이제 국소적으로 이제 통증을 좀 적게 하는 리도케인 일부가 섞여 있어서 저희가 보통 1cc라고 설명하지만 실제로는 1.1cc 용량이에요. 이렇게 앞쪽을 보시면 완전 멸균 상태로 1.1cc씩 이제 포장이 되어 있으시고요. 이제 안쪽에 이렇게 투명하게 거의 보이시죠? 근데 실제로는 약간 하얗게 반짝반짝하는 그런 느낌인데요. 저희가 안쪽에 또 텍스처가 어떤지는 또 조금 이따가 설명드리고, 이 윙크필 헤라는 1, 2년 안에 생분해가 되고요. 이 윙크필 헤라가 들어가 있을 때 우리 몸에서 콜라겐 캡슐을 만들어요. 그래서 오랫동안 더 유지가 될 수 있다라고 돼 있어서 2년에서 뭐 길면 5년 이상 이 필러가 유지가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이제 많이들 선호하시는 필러이시고, 인증되어 있는 정확하고 안전한 제품을 원하실 때 이제 저희가 윙크필 헤라를 많이 추천을 해드려요. 두 번째로 보여드리는 필러는 이렇게 이제 원더필이라고 상품명이 되어 있는 필러예요. 그래서 안에 어떻게 되었는지 저희가 개봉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조금 더 쉽게 개봉되는데요. 안쪽에 다른 이제 필러랑 달리 이렇게 보시면 하얗게 분말처럼 돼 있어요, 이 필러는. 그래서 저희가 이걸 바로 쓰는 게 아니라 이 원더필이라는 필러는 이제 동종 콜라겐으로 되어 있는 콜라겐 주사로도 많이들 이제 설명을 드리고 알고 계시는데요. 실제로 저희 환자분들한테 이제 주사를 할 때는 이 상태가 아니고 식염수 같은 거를 같이 믹스해 가지고 주사를 하게 됩니다. 콜라겐 자체가 이제 생착되는데 이제 100%는 아니고요. 한 30% 정도는 조금 흡수가 되고 나머지가 이제 생착이 돼서 볼륨감을 유지할 수가 있는데요. 보통 한 이제 2년 정도는 볼륨이 잘 유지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저희 병원에서 히알루론산 필러 얼굴 쪽으로는 많이들 쓰고 계셔서 알고들 계시죠? 그래서 히알루론산 필러 중에서 이제 질 쪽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필러는 분자량이 되게 크고 크로스 링크라 그래서 교차 결합이 굉장히 이제 많이 돼 있는 공정을 거쳐야지 이게 질에 적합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저희는 이제 브이필이라고 하는 필러 제품을 쓰고 있는데요. 요것도 개봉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히알루론산 필러 중에서는 이제 브이필이라고 하는 제품을 쓰게 되는데요. 이 필러는 다른 얼굴에 많이 쓰는 그런 필러보다 분자량도 크고 교차 결합을 많이 시킨 공정 과정을 거쳐서 질에 적합하게 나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이제 5cc짜리 제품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5cc 조금 더 넘게 5.2cc 정도 되는데 이제 통증을 줄여드리는 리도케인 같은 그런 성분이 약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좀 투명하게 보이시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투명한 제형으로 되어 있고요. 저희가 하나씩 까서 개봉을 다시 더 해드려 가지고 보여드릴 건데 장단점은 있는데요. 히알루론 필러는 질에 쓰는 거는 얼굴보다 되게 오래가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2년 정도는, 1, 2년 정도는 유지가 된다라고 돼 있으시고요. 그다음에 볼륨감을 조금 더 올려드리긴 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는 약간 히알루론산 필러는 조금 이렇게 퍼지는 그런 성질은 있으세요. 그 중에서도 얘는 이제 캡슐을 만들기 때문에 볼륨감이 오래 유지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윙크필 헤라부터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윙크필 헤라는 1.1cc 이렇게 다른 필러보다 투명하긴 한데 약간 살짝 반투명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1cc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질 쪽으로 잘 타겟팅 해가지고 넣어야 되겠죠? 그리고 원더필 보여드릴게요.
원더필은 이렇게 이제 분말이 압축되어 있는 형태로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제 믹스를 하기 때문에 원더필을 이렇게 까면 연결해서 저희가 믹스를 해가지고 쓸 수 있게 제품이 되어 있어요. 압축돼서 파우더 형태인데요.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쓰는 이제 히알루론산 필러 중에서 브이필이라고 하는 필러고요. 이렇게 이제 거의 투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 이제 3cc짜리도 있고 5cc짜리도 있는데 저는 거의 이제 5cc짜리를 많이 사용하고는 있습니다. 자, 요 세 가지 제형이 어떤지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잠시만 계세요. 네, 이제 원더필이라고 하는 제제, 저희 병원에서는 러브콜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요 콜라겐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분말 형태로 돼 있어요. 압축 분말 형태로 돼 있어서 저희가 믹스를 해야 돼요. 그래서 보통은 식염수에다가 믹스를 해서 사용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보통 한 3cc 정도를 믹스를 하게 되고, 전용으로 되어 있는 요 커넥터가 있어요. 커넥터를 꽂고, 제가 이걸 믹스하진 않지만 저희 선생님들이 열심히 이제 잘 섞이도록 믹스를 해주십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하얀 가루, 분말 가루처럼 퍼지는 거 보이시죠? 이걸 이제 더 세게 왔다 갔다 하면서 골고루 이제 믹스를 하는 작업을 하면, 저희가 이제 처음에는 그냥 물처럼 있었는데 점점 왔다 갔다 하면서 믹스를 하면 좀 끈끈하게 뻑뻑하게 돼요. 실제로는 한 70번을 합니다. <laughs> 네, 70번 이상 열심히 이제 믹스를 골고루 해가지고 환자분한테 직접 이제 주사를 하게 되죠. 이렇게 끈끈한 겔처럼 만들어서 지금 보통 이제 한 3cc 정도 식염수를 넣어서 하게 되면 총 이제 4cc 정도가 돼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 환자분에게 직접 주사를 하게 돼요. 콜라겐을 넣어드리는 거죠. 나머지 제형들은 있는 완제품 자체를 이제 사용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윙크필헤라 이제 먼저 사용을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실제는 이제 주사기를 장착을 해서요.
요거보다 훨씬 더 가늘어요. 장착을 해서 우리 질 쪽으로 잘 조준을 해서 점막하로 이제 주사를 하게 되죠. 그래서 환자분들이 꺼진 곳 또는 이제 좀 더 보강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곳, 또 저희가 볼 때도 성감이라든지 타이트닝 효과가 더 높은 곳을 잘 타겟팅해서 사격 조준합니다. 그래서 쭉 점막하 쪽으로 주사를 해서 안쪽으로 이제 볼륨을 만들어 드리는 거죠. 실제로 요 위에다가 제가 한번 제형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올라와 있는 거 보이시죠? 되게 윙크필 헤라는 좀 뻑뻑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 손에 묻는 거 보이시죠? 예, 이런 느낌이고요. 원더필 또 한번 여기 위에 약간 이제 물성으로 끈적끈적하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볼륨감하고는 조금 달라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이에요. 네, 이런 느낌. 실제로는 뻑뻑하게 콜라겐이 안쪽으로 이제 주사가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제 히알루론산 필러, 이제 브이필 텍스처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이제 완제품으로 저희가 이제 주사기를 꽂아서 바로 이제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모양을 보시면 약간 더 윙크필보다는 조금 부드러우면서 이런 느낌이 들어요. 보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뭐 얼굴에는 잘 퍼지는 게 중요한데 질은 볼륨감 있게 딱 자기 모양을 유지하고 있는 능력이 있는 게 훨씬 효과적이거든요. 그래서 질 필러랑 얼굴에 하는 필러랑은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 저희 병원에서 쓰는 브이필은 다른 히알루론산 필러보다는 분자량이 좀 많이 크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을 제가 한번 잠깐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잘 표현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쓰는 브이필 히알루론산 필러도 제품마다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다른 제형 히알루론산 필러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 그래서 얘는 지금 이렇게 조금 더 부드럽게 퍼져요. 근데 이 브이필은 알갱이가 보시면 더 이렇게 두꺼워요. 차이가 느껴지시죠? 그래서 이렇게 분자량이 더 크고 알갱이가 이렇게 좀 더 보이는 게 브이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 제품을 쓰고 있어요. 네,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저희 병원에서 많이 쓰는 이 질 필러에 대해서 말씀드려 봤습니다.
여러분들 질 상태라던가 또는 이제 이완된 정도에 따라서 이 질 필러의 용량이라든지 종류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내원하셔서 상태를 보고 저와 잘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실제로 이 텍스처를 보면 또 우리 환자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보여드린 영상이 여러분들이 이제 질필러 할까 말까 어떤 성상이야 이렇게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남 몰래 또 파트너 몰래 좀 더 여성적으로 매력적이고 싶어, 또 티가 안 나게 일상생활을 유지하면서 할 수 있는 좋은 시술이거든요. 질필러 시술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도움되길 바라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